네, 문제 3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령, 이 고령 관련된 인구표 관련된 문제가 19년에 나왔던 거요. 최근에 어디서 본 기억이 있는데요. 네. 부양비 지수 볼까요? 자, 2020년 대비 2030년 노인 인구 증가율은 55% 이상으로 예상된다. 이걸 찾아야 되네요. 네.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요. 제가 차트 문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앞에 있는 거를 잘 조합해서 한번 찾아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쉽지는 않지만 대략 판단한다면 이거 곱하기 2.5 하면요 어떻게 되나요? 23에다가 5.75에서 2.5 하면 28.75가 나오거든요. 이게 가장 그나마 비슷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 같습니다. 이거는 2.5배를 하면 되죠. 곱하기 2.5를 하면 얼마가 나오나요? 이걸 2로 나눠주고 여기 2를 곱해줘서 하면 2814 곱하기 5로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요 14,070 정도 나오겠네요. 14,070보다 작겠죠. 14,070은 28.75%니까요. 이거보다 작겠네요. 자, 증가율은 55% 이상으로 예상된다는데요. 자, 여기서 50% 증가하면 대략 4,600명 증가고요. 그래서 55% 더 증가하면 460명이 더 증가해야 되네요. 5,000명 이상 증가해야 되는데요. 네. 여기 증가 5,000명 이상 증가가 아니죠. 2030년은 14,070보다 작고요. 2020년에 55% 증가하면 14,200보다 커야 하니까요. 네. 14,000 거의 300 가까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14,200보다 커야 하니까 59% 이상으로 볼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기역보기 틀렸습니다. 자, 니은 2016년에는 노인 인구가 유소년 인구보다 많다. 노인 인구와 유소년 인구 비교해야 되는데요. 비교할 수 있는 게 여기 있네요. 노령화 지수. 아, 100보다 크면 노인 인구가 많은 거네요. 그쵸? 노령화 지수 2016 노령화 지수 보니까 노인 인구가 유소년보다 많다. 맞네요. 분모가 분자가 커야 이게 100 이상 나오겠죠. 분모보다 분자가 커야요. 그럼 니은 보기 맞았고요. 2016년 노년 부양비는 20% 이상의 노년 부양비는 생산 가능 인구분의 노인 인구. 근데 이것도 여기도 비어있네요. 이걸 구할 수는 없고. 이걸 보고 노령화 지수를 보고 한번 구해야겠네요. 자, 인구수를 구할 수 있지만 구성비율이 똑같죠. 어차피 분모 총 인구수 기준이 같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되면요. 분모가 자, 이걸 돌려보면요. 유소년 인구 구성비분의 16 곱하기 100을 했더니 얼마나 나왔나요? 119.3이 나왔죠. 119.3이요. 뭐 이거 나눠준다고 치면 뭐 이제 1.193 되나요? 네, 1.2, 대략 1.2 정도 나오겠네요. 대략 1.2 정도 나오려면요. 대략 너무 정확히 생각하지 말고요. 자, 뭐 15도 가능하고요.
15로는 안 되겠네요. 1.1도 안 되네요. 14는요? 14로는 1.2는 약간 모자라네요. 16.8이 나와야 되니까요. 1.3으로 하면요, 15.6이 나와야 되니까 대략 13과 14 사이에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 2016년에 16년에 생산 가능 인구는요, 여기가 10, 16이고 여기가 13, 14니까 대략 합치면은 29에서 30이 나와야 되네요. 여기 두 가지를 합쳤을 때요. 29에서 30이니까 나머지를 찾으면 70에서 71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70에서 71분의 16을 하면요, 20%보다 훨씬 높네요. 그렇죠? 70에 16, 70분의 16 하면 얼마네요? 25, 22% 이상 나오니까요. 20% 이상 맞겠고요. 자, 아니면 먼저 이걸 먼저 봐도 되죠. 노년부양비가 20% 이상이다. 자, 노년부양비가 딱 20%라면 어떻게 되죠? 노인 인구가 16%인 상황에서 노년부양비가 딱 20%다. 그러면 생산 가능 인구는 80%다. 생산 가능 인구가 80% 초과면 노년부양비가 20% 이하이고, 생산 가능 인구가 80% 미하면 노년부양비가 20% 이상 되겠네요. 자, 여기를 80으로 기준을 잡았을 때 여기가 80이고 여기가 16이면 여기 얼마가 돼야 되죠? 4가 돼야 되죠. 근데 노령화 지수를 보면요, 4분의 16 하면 400% 나와야 되는데 택도 없죠. 그러니까 유소년 인구가 4보다 훨씬 더 커야 한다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생산 가능 인구는 80보다 작아야 한다는 것이고, 분모가 여기가 80%, 80보다 작아지니 16 있을 때 분모가 80%보다 작아지면 여기는 자동적으로 20보다 커질 수밖에 없다. 20% 이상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있죠. 제가 더 좋아하는 판단법 이제 후자가 되겠죠. 네, 맞다고 가정해놓고 계산도 훨씬 편하고요. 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디귿은 맞았고요. 2020년 대비 2030년 생산 가능 인구 감소폭은 1600만 명 이상일 것으로 예상된다 했네요. 생산 가능 인구 감소폭 여기네요. 600만 명 이상일 것으로 예상된다. 600만 명 이상일 거라는 건 생산 가능 인구가 1000, 그러니까 1000만, 10만, 100만이니까 600만 하면요, 35609보다 컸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요. 그렇죠? 35609보다 클 것이다. 그래야 이 결과가 600만 명 이상이니까요. 35609보다 커야 그쵸. 감소폭이 600만 명 이상이 되죠. 자, 이걸 35609로 가정하고 보면요. 자, 뭘 볼 수 있나요? 여기 노령화, 노인 인구 관련돼서 노령화 지수로 볼 수 있네요. 자, 35609분의 9219가 여기 곱하기 100 있고요. 이 한 게 얼마라고 그랬죠? 20년에 노령화 지수니까 135네요. 아니죠. 노년 부양비죠? 25.6이네요.
자, 이거를 100 없애주고 나눠주면요. 이게 어떻게 되나요? 0.256이 되고요. 자, 0.256이 나오려면 0.25만 하더라도 4분의 1이 나와야 하는데 0.256이 되면 분자가 4분의 1에서 1보다 더 커져야 된다는 거죠. 즉 분모 곱하기, 잠시만요. 아, 그렇게는 볼 수 없겠네요. 네. 자, 정확히 이제 0.2, 0.25라, 이게 만약 0.25가 기준이라면 4분의 1이 나와야 하니까요. 뭐 분모 기준으로 따졌을 때 35,000이니까요. 8,900 정도 나와야 되네요. 0.256이니까요. 10% 0.256이니까 0.1, 0.01 대략 한 35명을 더해주고요. 대략 자, 말한 대로 인구수가 1000만 10만 3,560만 9천 명이라면 생산 가능 인구수가 3,500만 60만 3,560만 9천 명이라면 대략 노인 인구가 대략 8, 80, 890, 한 3만 5천 명이 나와야 이 값 어디 있나요? 25.6이 나오는데요. 그럼 노인 인구가 더 크게 나왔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요. 자, 대략 보면요. 네. 35609의 9분의 8935 정도가 약 25.6%입니다. 근데 우리가 볼 것은요. 우리가 봐야 하는 이 분자가 8,935가 아니라 9,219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게 만약 25.6%가 정도 되려면 여기는 당연히 3500, 35,609보다 커져야 한다는 거고요. 자, 이게 35,600보다 609보다 커지면 자동으로 여기 35,609보다 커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감소폭이 600만 명보다 커진다는 거죠. 600만 명 이상이 된다는 거죠. 따라서 리을 보기 맞게 됩니다. 아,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상당히 까다로운 것 같네요. 네, 25.6이 있어서 약간 까다롭는데요. 아니면 이렇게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어디까지 나오고 있죠? 아, 여유는 있네요. 자, 9219분에 우리가 구하는 이게 있는데요. 이게 대략 25.6%라는 거죠. 정확히 따지면 0.256 되겠네요.
양쪽을 4배 해주면요. 3, 6, 8, 9, 5죠. 양쪽을 곱하기 4배 해줬습니다. 그럼 3, 6, 8, 9, 5가 25.6이니까 102.4가 되죠. 정확히 따지면 이거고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3, 6, 8, 9, 5 맞고요. 네. 즉 우리가 구하는 이 2020년에 생산 가능 인구의 인구수가 대략 이거 102.4를 그냥 100으로 준다면요. 대략 36,895가 된다는 거죠. 단위는 생략했습니다. 네. 뭐 정확히 따지면 우리가 구하는 생산 가능 인구 곱하기 102.4%가요. 102.4% 36,895가 나온다면, 네. 대략 따졌을 때 102.4%니까 102.4를 102.4로 나눠준다 생각하면요. 대략 2.4% 증가한 거니까 36,000 가지고는 36,000가량 나오는 건가요? 네, 그러겠네요. 36,000이면은 대략 36,000 정도 나오겠네요. 1%가 360이니까 720에 네, 대략 36,000 정도 나온다는 거죠. 자, 여기서 대략 36,000 정도 나온다면, 다시 한번요. 36,000 정도 나온다면 이 빼기 29609와 차이가 639만 1000명인가요? 6391이니까 1000이니까 1110만 100만 639만 1000명의 차이가 나온다는 거죠. 약간의 여기서 오차는 있었을지라도 이 범위를 600만 이하로 떨어뜨릴 만한 오차가 나오지 않을 거라는 판단을 가지고 구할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떤 방법을 쓰나 결국 중요한 거는 25.6이라는, 이게 25였다면 참 편했을 텐데요. 25.6이라는 약간의 0.6의 오버된 수치를 가지고, 넘어선 수치를 가지고 스스로 약간의 어림을 통해서 변환하는, 오차를 수정하는 과정은 필요하다는 거죠. 오차를 수정하고 그 오차에 따라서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 38번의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 다 맞아서 5번 되겠네요. 네. 문제 38번이었습니다.